안녕하세요. 저는 박성준 목사라고 합니다. 저는 수원에 자리한 교회에서 이십오 년 동안 목회를 감당해 왔습니다. 예배당 가득 울려 퍼지는 찬송가 소리는 여전히 힘차고 은혜로웠지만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또 다른 울림이 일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성도님들의 눈물과 웃음, 그리고 헌신이 쌓여 이 교회가 세워졌지만 저는 오래전부터 한 가지 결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나는 예순다섯이 되는 해 이 자리에서 물러나겠다. 그날도 새벽 강단에서 기도를 마친 뒤 제 서재에 홀로 앉았습니다. 책장 가득 꽂힌 성경 주석과 낡은 설교 원고들, 그리고 빛바랜 사진들이 말없이 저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손끝에 스치는 종이의 감촉 속에서 지난 세월의 무게가 느껴졌습니다. 평소 같으면 교인들을 위한 중보기도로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 오늘은 자꾸만 지난 사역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사십 세에 이 교회에 부임했을 때 교인수 이백 명 남짓한 작은 교회였는데 지금은 주일 출석이 삼천 명을 넘는 대형 교회가 되었습니다. 새 성전 건축, 해외 선교사 파송, 지역사회 봉사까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일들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갔습니다. 창가로 걸어가니 동쪽 하늘이 서서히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육십오 세인 저는 아직 정정했고 설교할 힘도 충분했습니다. 교단 규정상으로도 칠십 세까지는 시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결정이 내려진 것 같았습니다. 저는 눈을 감고 오랜 호흡 끝에 이렇게 고백드렸습니다. 주님, 이제는 내려놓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교회는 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몸입니다. 제 이름은 사라져도 좋으니 다만 주님만 드러나게 하옵소서. 창밖을 바라보니 늦가을 바람이 교회 마당에 은행나무를 흔들고 있었습니다. 노랗게 물든 잎들이 바람에 흩날려 한 장, 두 장 떨어졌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내 모습도 저 낙엽과 같구나. 화려함을 뒤로한 채 땅에 떨어지는 단순한 존재. 그러나 그 흙이 내년에 새싹을 키우듯 나의 내려놓음도 다음 세대를 자라게 하리라. 저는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마음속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목회자로서 누릴 수 있었던 권세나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명예도 모두 뒤로하고 저는 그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은퇴는 저에게 패배가 아니라 순종이었고 끝맺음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제가 은퇴를 마음에 품고 가장 먼저 이야기를 꺼낸 이는 제 아내였습니다. 평생을 함께하며 목회의 무거운 짐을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나누었던 동역자이지요. 어느 날 저녁, 저는 조심스레 아내를 불러 제 서재에 앉혔습니다. 따뜻한 스탠드 불빛 아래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이제 제가 내려놓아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예순다섯이 되는 올해 말이면 교회를 떠나려 합니다. 아내는 제 눈을 가만히 들여다보더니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이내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신의 결정을 존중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라면 저는 어디서든 함께하겠습니다. 그 말은 제 가슴 깊은 곳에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혹시라도 은퇴 후의 삶을 아내가 감당하지 못한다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제 안에 있었는데 그 믿음의 대답이 저를 단단히 붙들어 주었습니다. 주말이 되자 저희는 두 자녀를 불렀습니다. 아들 지훈이는 아이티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었고 딸 미나는 초등학교 교사였습니다. 둘 다 이미 독립해서 각자의 삶을 꾸려가고 있었습니다. 아들에게 제 결정을 전하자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차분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버지, 저희는 이미 자립했으니 걱정 마십시오. 오히려 이제는 저희가 부모님을 지킬 차례입니다. 딸은 밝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이제 좀 쉬셔도 됩니다. 가족 모두의 지지를 받은 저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 확신을 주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정말로 은퇴를 향한 첫걸음을 내디딜 때가 된 것 같았습니다. 가족들과의 대화를 마친 후 저는 교회의 핵심 리더십인 장로님들께 이 소식을 전해야 한다는 부담을 느꼈습니다. 이십오 년간 함께 교회를 섬겨온 동역자들이었기에 그들의 반응이 궁금하면서도 걱정되었습니다. 월요일 오전 저는 가까운 장로님 다섯 분을 목회실로 모셨습니다. 김동혁 장로님, 최경수 장로님을 비롯해 오랫동안 교회를 섬겨온 분들이었습니다. 평소 교회의 중요한 결정을 함께 의논해온 신뢰할 만한 동역자들이었습니다. 장로님들, 오늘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차분하게 운을 뗐습니다. 지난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제게 명확한 인도를 주셨습니다. 올해 말까지만 시무하고 삼 개월 후에는 은퇴를 하겠습니다. 목회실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장로님들은 서로 얼굴을 바라보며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무도 이런 소식을 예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김동혁 장로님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목사님, 너무 갑작스러운 결정 아닙니까? 교단 규정상 칠십 세까지 충분히 시무하실 수 있는데. 최경수 장로님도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 아직 정정하시고 교회도 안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다른 장로님들도 비슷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누구도 쉽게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십오 년간 함께 교회를 일궈온 목사가 갑자기 은퇴한다고 하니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저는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장로님들, 저 역시 이 결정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교회는 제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 제가 있어야 할 때와 물러나야 할 때를 하나님께서 정해주십니다. 한 시간 넘게 이어진 대화에서 장로님들은 여러 가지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후임 목사 청빙 문제, 교인들의 동요, 교회 운영의 공백 등 현실적인 문제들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걱정을 하나하나 들으며 최대한 성실하게 답변했습니다. 앞으로 삼 개월 동안 차근차근 준비하겠습니다. 회의가 끝날 무렵 최경수 장로님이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 그렇게 확신하신다면 저희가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너무 아쉬울 뿐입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장로님들의 반응이 예상했던 것보다 더 큰 충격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의 확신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믿음 말입니다. 첫 번째 장로회 모임 이후 일주일 동안 장로님들은 제 마음을 돌리려고 개별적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만류가 계속되었습니다. 김동혁 장로님이 가장 먼저 목회실로 오셨습니다. 교회 재정을 담당하시는 분답게 현실적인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목사님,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년만 더 하시면 사례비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그 돈으로 노후 준비도 하시고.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장로님, 돈 때문에 목회를 연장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명에는 때가 있습니다. 며칠 후에는 최경수 장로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칠십 세의 연로한 분이 눈물을 글썽이며 제 손을 붙잡았습니다. 목사님, 아직 정정하시지 않습니까? 교인들도 목사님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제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의 간절한 마음이 제게도 전해져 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장로님, 저도 이 교회와 성도님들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제가 붙잡고 있는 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일까요? 때로는 놓아야 할 때를 알아야 합니다. 다음 주에는 다른 장로님들도 차례로 찾아오셨습니다. 어떤 분은 교회의 미래를 걱정하셨고, 어떤 분은 후임자를 구하는 어려움을 말씀하셨습니다. 모두가 진심으로 걱정하고 계셨습니다. 가장 마음에 와 닿았던 것은 한 장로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목사님, 저희가 이렇게 붙잡는 것은 목사님이 그만큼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이십오 년간 저희와 함께 해주신 분을 그냥 보낼 수 없습니다. 그런 말씀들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도 흔들렸습니다. 정말 제가 성급한 판단을 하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의 음성을 잘못 들은 것은 아닐까? 그런 의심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기도할 때마다 마음 깊은 곳에서는 같은 확신이 되돌아왔습니다. 때가 되었다. 하나님의 음성은 여전히 분명했습니다. 마침내 저는 모든 장로님들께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장로님들의 마음을 모르는 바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사명의 문제입니다. 제 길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꾼을 세우실 것입니다. 장로님들은 더 이상 만류하지 않으셨습니다. 제 의지가 확고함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대신 은퇴 준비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의논하기 시작했습니다. 갈등이 협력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드디어 교인들에게 공식적으로 알릴 날이 왔습니다. 주일 대예배를 마친 후 광고 시간, 저는 단상에 섰습니다. 삼천 명이 넘는 성도들이 아무것도 모른 채 제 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마이크를 잡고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이십오 년간 이 강단에서 수없이 말씀을 전했지만 오늘처럼 떨리는 적은 없었습니다. 지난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인도해 주셨습니다. 저는 삼 개월 후 은퇴합니다. 짧지만 분명한 선언이었습니다. 예배당은 순간 웅성거림과 함께 소란스러워졌습니다. 목사님 하는 외침이 여기저기서 터져 나왔습니다. 어떤 분들은 깜짝 놀라 자리에서 일어섰고 어떤 분들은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윤미라 권사님이 앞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우리를 버리고 떠나지 마세요. 그분은 교회 식당 봉사팀장으로 이십오 년간 헌신해 온 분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다른 성도들도 울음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예배당 곳곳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십오 년간 함께해온 목사와의 이별이 현실로 다가오자 감정이 복받쳐 오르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마음을 다잡고 다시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울지 마십시오. 이것은 슬픈 일이 아닙니다. 제 목소리도 떨렸지만 최대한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교회는 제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께서 새로운 목자를 세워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들의 동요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예배 후에도 많은 분들이 저를 둘러싸고 만류했습니다. 목사님, 다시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뭘 잘못했나요? 목사님 없는 교회는 상상할 수 없어요. 그들의 간절한 마음이 제게도 전해져 왔습니다. 순간 제 결정이 너무 이기적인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는데. 그날 오후 저는 서재에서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성도들의 눈물 어린 얼굴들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정말 이것이 옳은 선택일까? 마음이 무겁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기도를 마칠 무렵 다시 한번 확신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한 사람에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의존하는 것입니다. 제가 물러나야 성도들이 더 큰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었습니다. 그 주간 내내 전화와 방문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놓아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은퇴 발표 이후 일주일이 지나자 장로회에서는 교단 헌법에 따른 원로 목사 추대 절차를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오 년간 교회를 섬긴 목사에게 마땅히 해드려야 할 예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김동혁 장로님이 추대식 계획서를 들고 목회실로 오셨습니다. 목사님, 교단 헌법에 따르면 원로 목사 추대가 의무입니다. 성대하게 준비하겠습니다. 계획서에는 화려한 행사 일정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축하 연주, 감사패 증정, 축하 만찬, 그리고 각종 화환과 선물까지. 예상 비용만도 삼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장로님, 감사한 마음은 충분히 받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사는 사양하겠습니다. 목사님, 그래도 이십오 년간의 수고에 대한 예우는 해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장로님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장로님, 제가 한 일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한 것뿐입니다. 거창한 행사로 치장할 일이 아닙니다. 교인들도 비슷한 반응이었습니다. 각 구역에서는 자발적으로 추대식 준비위원회가 구성되었고 축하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여전도회에서는 감사패를 제작하겠다고 했고 청년회에서는 추모 영상을 만들겠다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저는 모든 제안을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화환도 필요 없고 잔치도 필요 없습니다. 그 예산은 선교나 구제사업에 사용하십시오. 성도들은 당황했습니다. 목사님의 은퇴식이 없다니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어떤 분은 그래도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야 하지 않겠느냐며 아쉬워했습니다. 최경수 장로님이 마지막으로 설득을 시도했습니다. 목사님, 그렇다면 간단하게라도 성찬식 후에 감사 인사 말씀이라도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잠시 고민했습니다. 성도들의 마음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주일 설교 후에 간단한 인사만 드리겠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결국 모든 추대식 행사는 취소되었습니다. 삼천만 원의 예산은 교회 건축기금에 보태어졌고 준비하던 화환과 선물들도 모두 반납되었습니다. 일부 교인들은 아쉬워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목사님의 뜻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우리 목사님다우시다는 말들이 여기저기서 들려왔습니다. 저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시작도 조용히 했는데 뜻도 조용히 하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충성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그날 밤 기도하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영광은 사람들의 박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추대식을 거절했지만 부목사 정하늘 목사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사십 대 초반의 젊은 목사님은 이십오 년간의 목회 여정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예배당에서 상영하겠다고 했습니다. 담임 목사님, 추대식은 하지 않으셔도 최소한 지난 이십오 년의 발자취는 성도들과 함께 나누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정 목사님의 간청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정 목사님, 과거를 돌아보는 시간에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영상 상영은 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정 목사님은 몰래 이십오 년간의 사진과 영상 자료들을 수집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부임 예배부터 시작해서 성전 건축, 부흥회, 선교사 파송식, 성도들의 간증까지 소중한 순간들이 담긴 자료들이었습니다. 며칠 후 정 목사님이 유에스비 하나를 제 책상에 조용히 놓고 갔습니다. 메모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목사님 개인적으로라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날 밤 저는 서재에서 혼자 영상을 틀어보았습니다. 화면에는 젊은 시절의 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사십 세의 패기 넘치는 새내기 목사가 첫 설교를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영상이 진행될수록 이십오 년의 세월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갔습니다. 성전 건축 때 밤새워 기도하던 모습, 성도들과 함께 눈물을 흘리며 예배드리던 모습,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하던 모습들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가슴 뭉클했던 것은 성도들의 변화된 모습들이었습니다. 알코올 중독에서 벗어난 김 집사님, 불치병을 이겨낸 이 권사님, 가정이 회복된 박 장로님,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 행하신 기적들이 생생히 되살아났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최근 성도들이 보낸 영상 메시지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목사님 덕분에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평생 감사하겠습니다. 어느새 제 뺨에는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지난 이십오 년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비록 제가 부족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통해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저는 무릎을 꿇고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저 같은 부족한 사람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다 본 후 저는 더욱 확신했습니다. 이제 정말 떠날 때가 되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아름다운 추억들을 가슴에 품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때가 된 것이었습니다. 유에스비를 서랍에 소중히 넣어두며 생각했습니다. 언젠가 외로울 때 이 영상이 큰 위로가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은퇴를 한 달 앞둔 어느 날, 김동혁 장로님이 다른 장로님들과 함께 목회실로 오셨습니다. 평소보다 더 엄숙한 표정들이었습니다. 손에는 정중히 봉투 하나를 들고 있었습니다. 목사님, 교회 전체 성도들이 정성을 모았습니다. 김 장로님이 조심스럽게 봉투를 제 앞에 놓았습니다. 이십오 년간의 헌신에 대한 작은 마음입니다. 최경수 장로님이 덧붙였습니다. 삼천 명의 성도가 한 마음으로 모은 전별금입니다. 부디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봉투를 열어보지도 않고 물었습니다. 얼마나 모으셨습니까? 오억입니다. 김 장로님의 대답에 목회실이 조용해졌습니다. 한 분당 평균 십칠만 원 정도씩 정성을 모았습니다. 순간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오억이라는 거금이 놀랍기도 했지만 성도들의 그 마음이 감사해서였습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은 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큰 정성을 모아주셨다는 사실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장로님들, 마음은 감사하지만 받을 수 없습니다. 목사님, 왜 그러십니까? 이십오 년간 이 교회를 위해 헌신하셨는데. 장로님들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저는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장로님들, 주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십오 년간 충분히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래도 노후 대비는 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연금만으로는. 김 장로님이 걱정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받았다가 잃을 수도 있지요. 저는 애초에 받지 않겠습니다. 가진 것에 만족하며 살겠습니다. 장로님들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이런 상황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누가 오억이라는 큰 돈을 거절할 것이라고 생각했겠습니까? 목사님, 그렇다면 이 돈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최 장로님이 난처해하며 물었습니다. 교회 건축기금에 보태거나 선교비로 사용하십시오. 아니면 다시 성도님들께 돌려드리고 가정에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그 순간 목회실에는 깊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장로님들은 모두 충격에 빠진 듯 했습니다. 어떤 분은 눈물을 글썽이기도 했습니다. 김 장로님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어떻게 이런 결정을 하실 수 있습니까? 저는 마음 깊은 곳에 진심을 털어놓았습니다. 장로님들, 제가 이 교회를 섬긴 것은 돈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 때문이었습니다. 그 기쁨으로 충분합니다. 장로님들은 더 이상 권하지 않으셨습니다. 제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셨기 때문입니다. 대신 깊은 존경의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날 밤 이 소식이 교회 전체에 퍼졌습니다. 성도들 사이에서는 역시 우리 목사님이시다라는 감탄이 터져 나왔습니다. 누군가는 이런 목사님을 보내드려야 하나 하며 아쉬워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더욱 평안했습니다. 진정한 보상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전별금을 거절한 후 저는 남은 삼 개월 동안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교회를 섬겼습니다. 매주 설교를 준비할 때마다 이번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마음으로 더욱 정성을 다했습니다. 후임자 청빙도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교단에서 추천한 젊고 유능한 목사님이 결정되었고 인수인계 과정도 차근차근 준비했습니다. 이십오 년간 축적된 목회 경험과 노하우를 빠짐없이 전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은퇴 후 거처도 정해야 했습니다. 사모와 상의한 결과 여주 강변의 작은 아파트로 이사하기로 했습니다. 수원의 목사관보다는 훨씬 작았지만 노부부 둘이 살기에는 충분했습니다. 무엇보다 조용하고 자연환경이 좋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보, 정말 괜찮겠어요? 이렇게 작은 곳에서. 사모가 걱정스러워했습니다. 은영 씨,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큰 집이 아니라 평안한 마음 아닙니까? 여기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 봅시다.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생계에 대해서는 염려가 없었습니다. 교단에서 지급되는 연금이 있었고 제가 집필했던 몇 권의 책에서 들어오는 인세, 또 가끔씩 간증 집회와 강연에 서게 되면서 사례비도 감사히 받았습니다. 검소하게 산다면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치와 과욕이 사라진 자리에는 더 큰 자유가 찾아왔습니다. 드디어 은퇴하는 날이 왔습니다. 마지막 주일 예배를 마친 후 저는 간단한 인사말을 드렸습니다. 이십오 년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저는 부족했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셨습니다.
이사는 조용히 했습니다. 몇몇 가까운 분들만 도와주셨고 대부분의 살림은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드렸습니다. 책들만 몇 박스 챙겨서 여주로 향했습니다. 새 집에 정착한 후 저는 새로운 일상을 시작했습니다. 시에서 운영하는 텃밭을 분양받아 채소를 기르기 시작했습니다. 상추, 배추, 무 같은 기본적인 채소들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점차 요령을 터득해 갔습니다. 땀 흘려 농사지은 채소를 수확할 때의 기쁨은 설교 준비와는 또 다른 종류의 만족감을 주었습니다. 목사님, 정말 행복해 보이세요. 이웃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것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저는 진심으로 대답했습니다. 간혹 교회에서 안부 전화가 올 때면 이 또한 주님의 은혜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쁘게 살던 때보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은퇴한 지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저는 매일 아침 텃밭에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이십오 년간의 목회 생활과 지금의 평범한 일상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가끔 수원교회 소식이 들려옵니다. 새로 부임하신 목사님이 교회를 잘 이끌어 가신다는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저는 마음 깊이 안도했습니다. 역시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돌이켜보니 오억이라는 전별금을 거절한 것이 후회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자유로웠던 때였던 것 같습니다. 돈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하루 일과는 단순합니다. 새벽 기도, 성경 읽기, 텃밭 일, 그리고 가끔 찾아오는 손님들과의 대화. 화려하지는 않지만 평안이 가득한 일상입니다. 간혹 젊은 목회자들이 상담을 요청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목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언제 시작할지, 언제 마무리할지도 하나님께서 정해주십니다. 우리는 그저 순종하면 됩니다. 교인들이 보내준 편지를 읽을 때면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목사님 덕분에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라는 내용들을 보면 이십오 년의 목회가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모 역시 이 새로운 생활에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여보, 지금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 라고 말할 때면 저도 깊이 공감합니다. 내려놓을 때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가족의 소중함, 평범한 일상의 감사함. 이 모든 것이 은퇴를 통해 더욱 선명해졌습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내려놓기 어려운 자리나 물질이 있지 않으신가요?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데 과거에 붙잡혀 있지는 않으신가요? 돈보다 귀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내려놓을 때 진정한 은혜가 더 분명히 드러납니다. 여러분이 만약 비슷한 상황에 있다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내려놓아야 할 자리나 물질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누어 주시면 서로에게 큰 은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진솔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순종하는 삶 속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멘.